토파즈님? 지금 8편째죠 거의. 20분에 미친. 아, 2시간 반째다. 이건 만들고 끄고 싶단 말이야. 퀘스트 하나 정도 깨고. 돌, 돌. 아, 아파요. 자, 포획도 됐다고 하네요. 소리가 들린다. 이 녀석들의 소리가 들려. 하나 더, 두 개 더 하고 와라. 팔 거 뭐 없나? 에메랄드 2, 3, 4개까지 맞춰놓자. 나와라 모래. 와, 쟤다 물고기야? 미친. 진짜 돌았다. 팔아 제끼고 두 개 두 개 먹고 조리된 물고기로 다 만들어주세요. 도르셨네. 토파즈 하나 더 안 나오냐 진짜? 염병 염병. 아, 고기 고기 나오시라니까요. 나중에 발리스타 만들고 만다. 그리고 얼음 그거 필요하겠다 진짜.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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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곧 이것도 포획 다 될 시간 됐고. 돌도 없나요? 돌, 돌. 이거 다리 좀 세울게 여기. 이거 좀 정리 좀 하고. 나와. 건설. 다리. 됐다. 아, 돌 좀 주세요 돌. 자원에 무슨 이딴 거밖에 없어. 겁나 많아. 나무하고 선장만 겁나 많아.
I want topaz. Hey, you. Very bad guy. Developer. I need a very good topaz. Please. 나와. 챙그랑. 와, 나무 인플레이션 미친. 빨리 치우자. 와, 나무 징그러 겁나 많아. 나중에 이제 채광기를 따로 만들 수 있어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캐지게 할 수 있는데 그건 지금 발전기가 있어야 하는 거라 지금 못해요. 똥이다. 팔아버려. 뭐 없냐? 없지? 2분 후에 갱신. 아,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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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아니 아니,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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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아, 역시 물고기는 겁나 많네 진짜. 씨. 오지기에 많군요. 물고기 7마리 치우버리고 고기는 알아서 또 들어오겠고 바로 물고기 먹어주고. 그리고 또 고기 또 없지. 고기는 없지. 빡. 가방이 꽉 차버렸죠? 뼈 버려버리죠. 뼈를 버리자 그냥. 어차피 또 그거 할 수 있어 저건. 자수정이 나와버렸죠? 그딴 거 나오지 말고 제발 돌을 내놓으란 말이다. 돌 나와 씨. 깔짝대지 말고. 이 베리는 또 캐가지고 통발을 또 늘릴 때 써야 할 것 같고. 지금 심지어 지금 햄버거도 못 먹고 있어가지고 4시간 동안 지금, 아, 3시간이구나. 2시간 40분 동안 아무튼 그거 되고 있는데 빨리 빨리 고기 내놓고. 토파즈! 안 되었다. 고추 토파즈 러비 토파즈 제발 토파즈 좀 주세요. 이런 거 주지 말고 토파즈를 내놓으란 말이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아, 정지가 안 돼.
으아, 이벌 쟤 짜증나. 그냥 개 짜증나. 아, 여기 어디야? 호박 꺼져. 토파즈! 드디어 Finally! 꺼져! 나와. 다 나와. 난 빨리 만들러 가겠다. 자, 재봉. 일단 금속 장갑 됐고, 이거는 만들 필요 없고, 고급 의류 필요하고, 고급 의류 3개 제작을 해야 하는데 가죽이 4개가 부족하네. 가죽 4개 만들고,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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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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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길 나오지 않았다. 제길 거. 팔 거 없나? 팔 거는 딱히 있다. 해초 해초. 조리된 물고기를 전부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물고기는 전부 팔 거예요, 그냥. 따따따 딴따따따 따라따 따라따따. 실 8개 더 필요하다. 콜록콜록. 건설. 아, 뭐야? 뭐야? 잠깐. 야, 뭐야? 잠깐. 잘못 눌렀어. 아, 뭐야? 던전. 개꿀. 저건 개꿀. 던전이네? 개꿀이군요. 잘못 누르긴 했는데 개꿀이네. 일단 뭐 됐지. 그러면 이제 고급 의류 3개 만들 수 있지. 만들어라. 시간 겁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3분 걸리나? 예나의 기쁨 또 나왔고, 샌드위치에 고추, 고추가 나왔네. 고추. 난 곡괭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리가 12개 필요합니다. 근데 그 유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모래가 48개가 필요해. 22개 더 필요해요. 6개밖에 못 만들어. 48개 필요해. 차라리 여기서 유리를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가장 지금 좋은 방법은 이걸 캔다. 네, 캤죠? 건설, 다시 농업, 다리, 토독, 톡을 만들고, 할 때까지 조금 기다립니다. 한 번에 가죠.
고급. 고급. 업적 고급. 고급자가 붙은 재료를 손에 넣는다. 후, 고급이다, 고급. 리얼 고급이네. 야, 이딴 거 만들라고 진짜. 진짜. 걔 노가다를 진짜. 야, 다 꺼져. 뭐야 이 닷. 유물하냐? 네, 방금 말했듯이 이제 땅을 파거나 여기에서 가끔씩 이제 이런 유물들이 걸려요. 이제 이런 유물을 갖다가 어디 고고학 쪽에 가가지고 갖다 바치면 됩니다. 됐죠? 아, 막. 네, 고급 의류는 됐으니까 이제 다른 보석들 팔면 되지? 다 팔아 제끼자 그냥. 자, 고급 의류 하나 됐죠? 그러면 이제 두 개는 갖다 주면 되고, 실 8개 필요하고 뼈가 좀 필요하네. 실. <clears throat> 예, 목화가 좀 필요할 때가 됐군. 자, 일단 요거는 자동으로 들어올 거니까, 예, 저거 퀘스트 완료하고 갑시다. 아, 이제 끝날 때 됐어. 너무 많이 했다 오늘. 자, 여기 완벽해요. 여기 있어요 친구. 이거 나도 열어, 이거 내가 열어야 돼? 이런 개 같은 거. 열쇠는 왜 안 주는 거야? 괴철 4개, 괴금 2개 해놓고 여기서 들어오면 바로 저거 만들고. 다 만들었니? 오케이, 큰 배낭 실 2개 더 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뼈지. 이거 들어온 다음에 요거까지 열쇠 만들어 놓고 갑시다. 열쇠요. 알아서 해주시고요. 잠시 뼈 좀 구하러 갑니다. 뼈 구하는 건 쉽지. 이러고 그냥 캐면 되니까. 빠밤. 뼈 8개 필요했지. 내가 그러고 보니까 뼈 80개 필요한 퀘스트가 하나 있었을 텐데 기억이 안 난다. 건설, 농업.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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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나이스 모래. 뭐라도 먹어야겠어. 그래, 배고프네. 나 지금 빨리 이거 끝내고 뭐 좀 먹으러 가야겠다. 지금 맥도날드에서 사놓은 햄버거가 지금 썩어가고 있거든. 생겼네 진짜. 어? 모래. 하지만 모래를 포기할 순 없지.
네, 모래, 모래, 나이스. 죄다 팔고. 모래 이제 17개 남았다. 박. 자, 됐죠? 네, 그러면 건설로 한번 레벨업을 하겠죠? 자, 됐다. 호, 스킬, 스킬, 스킬. 스킬. 서리강타. 예술. 예술, 예술 말고 탄두학 갑시다. 발리스타 해금. 자, 이러면 드릴 해금. 드릴은 딱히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다음은 예술 가자. 자, 그러면 이제 1,500원짜리 무언가를 살 수 있지 않을까? 토지 구입. 겁나 비싸네 진짜. 4,800원? 3,700. 1,800원. 여기 구입. 사막신전. 드디어 열려버렸구만. 사막신전이요. 다리만 만들고. <coughs> 자, 이제 배낭까지 만들어 놓고. 아, 뼈 12개 필요하네. Fucking hell yeah. 나와. 뼈 13개지 이제? 뼈 하나는 귀찮으니까 버려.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나 캔 다음에 다시 지으면 어떻게 되나? 경제, 시장, 빰. 바뀌네? 뭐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Wait a minute. 야, 바뀐 건가? 바뀌네? 어라? 어라? 잠깐만. 이러면 말이 달라지지. 잠깐, 야, 잠깐. Hey, wait a minute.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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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유리를 내놔. 유리 나올 때까지 돌리면 되잖아. 유리병? 악마나방은 뭐야? 폭탄. 폭탄 필요 없고.
그 유리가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몇 개 정도 나오지 않겠어? 아이, 꽃 뭐야, 나와. 아, 꽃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인 것 같은데. 빡. 이러면 실, 실, 실. 실은 좀 필요하니까 구해놓고. 경제, 시장, 우유 담긴 병, 돌, 가지꽃. 그보다 잠깐. 물고기 겁나 많이 나와. 이거 바라면 안 되는 것 같다. 일단 그보다 해조 다 팔고, 물고기 다 팔고, 뼈는 지금 바로 가가지고 이쪽에서 큰 배낭으로 조합을 해놓고 알아서 들어오겠죠? <coughs> 빡! 건설, 경제, 시장. 아, 이런 것도 되는구나. 몰랐어. 피자, 드루이드 두루마리, 밀씨앗 필요 없고요. 여기 그딴 거 필요 없으시고. 재료가 그대로 들어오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똥이다. 미친, 안 먹어. 시장. 악마의 뿔, 물고기, 플라스틱. 플라스틱 나중에 쓰이긴 하지만 지금은 쓸데가 없으니까. 시장. 근데 진짜 유리 진짜 안 뜬다. 가방! 공간 4칸 추가. 나이스. 야, 막 레벨업 하는 거 아니냐? 레벨업 할 때까지 안 나오다가 나중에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럼 걱정인데 그것도. 고급 강철. 미친. 이거 만들기 힘들지만 지금은 사지 않는다. 어? 잘못 났어. 수프, 요정 남긴 병, 맨드레이크. 와, 먹기 싫어 수프. 겁나 맛없게 생겼다. 아이템 채움? 근데 채웠는데 그게 유리였다거나 그랬으면 내가 진짜 빡치겠지? 아, 드로이드 55,000원 무엇? 5,500원 무엇? 안 사? 못 사? 경제요. 아, 러비. 예, 안 사요? 뭐라도 먹어야겠구만. 자, 건설, 건설. 아, 안 나왔어요. 다시 가쥬. 지금 그러니까 14개 더 필요하지? 뭐래. 아, 뭐야 이거. 안 나와?
시장대수요. 뭐야 방금 그 저거 뭐냐? EMP 수류탄? 광부 두루마리다. 이거 좋긴 한데 너무 비싸. 해초만 줄줄이 나와? 이게 뭐야? 해초 몇 개야? 넌 그죠? 자, 꽃 팔아 제끼고요. 그 외에 아까 나온 게 해초였지? 이거 잘못 팔지 말고. 입안이 말라간다. 자, 레벨업 한 거 아니냐? 안 나왔어요. 심지어 이거는 내가 캔 거는 심지어 내가 그 마우스로 일일이 클릭을 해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마우스가 지나가는 곳에 먹을 수 있는 게 나오기 때문에 하고 캐고 또 먹고 짓고 반복. 유리! 유리! 야! 유리! 유리다! 유리가 나왔어. 9개야. 9개 만들고 3개를 사. 그러면 12개지. 일단 이것까지 나온 다음에 오늘은 불타는 곡괭이까지 만들고 다음번에는 이제 저기 가봅시다. 다음번에는 이제 예전에 이제 제가 공략을 했었던 이 사막신전과 위쪽에 있는 이제 공략하다 말았던 얼음신전까지 공략을 한번 해봅시다. 나와. 네, 이렇게 전부 공략을 해봅시다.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자, 와라 와라 오라 오라. 생각해보니까 그냥 유리를 사도 되지 않을까? 에너지가 부족. 유리를 그냥 사면 될 것 같다. 5개는 나중에 그냥 쓰고. 제작! 드디어. 그래. 너희도 수고 많았고 너희는 이제 그 경험치 노가다로 나중에 쓸 거야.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있는 저 곡괭이의 효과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예, 제 영상을 예전에 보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물론 그 포레저가 이제 약간 비주류 게임들이었던 시대여서, 예, 조회수는 막 몇십 회, 몇십 회 그 정도밖에 안 나왔지만, 그래도 지금 저게 완성되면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잠시 해놓고 건설 후 농업 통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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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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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로를 외치는 그런 모습과 같았다. 자, 화염곡괭이 피해 225% 증가. 이거는 이제 뭐냐면, 자, 이러면 하나 둘 셋 해놓으면 알아서 타면서 자원이 채취됩니다. 죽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쳐놓으면 알아서 캐고, 한 대씩만 쳐도 알아서 캐짐. 개쩔지 않아요? 나무 같은 거나 돌 캘 때도 매우 좋지. 문제는 돌도 불탄단 말이야. 네, 자동화의 시작. 비석에서는 해골이 나오죠. 바로 죽여요. 야, 개꿀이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불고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이제 새로운 던전을 한번 탐험해 봅시다. 자, 끝났고요. 나 열쇠 어디다 쓸라 했지? 그러고 보니까. 아 맞다, 열쇠. 이거까지 봐야지. 내가 그 고급 의류를 만든 이유가 그건데. 꺼지고 너. 어디다 놨더라? 어디더라? 아 맞다. 그리고 이걸로 이제 몹 죽이면 구운 고기 나와요. 고기를 따로 구울 필요가 없어. 잠깐 죽겠다. 아, 여기지, 맞아. 어? 여기가 아니고, 아, 저기 아래구나. 아래에서 이쪽이구나. 나와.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확 됨. 레벨업. 그래요? 분홍색 나비 넥타이. 동물이 보다 빈번하게 나타나고 자원을 25% 더 떨구게 된다. 이거는 이제 그냥 패시브템이에요. 이제 이런 것들은 전부 패시브고 동물 자원이 더 떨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저기 있는 저 소, 원래는 고기를 2개만 떨궜다면 이제는 3개를 떨군다든지 등등 그런 식으로 많습니다. 아, 이 나비 넥타이 메고 좀 끝내는 건 좀 그러니까 새로운 스킨까지 끼고 갑시다.
와, 진짜 많이 나온다. 오늘의 엔딩은 여기서. 자, 할로우 나이트. 아, 맞아. 할로우 나이트. 이거 은근 나쁘지 않아. <laughs> 무지개. 물고기. 기본몸. 난 무지개에다가 할로우 나이트하고 큰 배낭 끼고 고급스러운 배낭? 고급 배낭 끼고, 아, 큰 배낭 가고 날개는 요정으로 가자. 아, 무지개 빼고 이런 식으로 가면 은근히 낫죠? 은근 룩이 멋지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끝. 아연쿤이었습니다. 죽겠다. 아우.